1987년 정묘년 토끼띠 분들은 마음이 여리고 신중한 성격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끼가 많아 주변을 밝게 만드는 매력이 있으시죠. 외모도 단정하고 사랑스러운 경우가 많고 대인관계에서도 다채롭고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며 주변 사람들을 섬세하게 잘 챙겨주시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맡은 일에 애정을 가지고 성실하게 끝까지 해내려는 책임감 있는 모습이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위치에 오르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시는 분들이 또 이 정묘년 토끼띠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토끼띠 분들이 2024년 하반기부터 인간관계에서 크고 작은 시끄러운 일들을 겪고 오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 사람을 상대하는 영업직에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2025년 을사년에는 금전적인 막힘이 더해져 더욱 힘든 시기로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2023년과 2024년에 겪으셨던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정말 힘드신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요. 을사년에는 해결이 조금이라도 되면 좋겠지만 인간관계에서 마찰이나 꼬이는 일들로 인해 금전적인 손재수로 내가 또 한 번 힘들어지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구설과 시비에 휘말릴 수 있는 또 그런 해이니 언행에 더욱 신중하고 가족 간에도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토끼띠 분들은 언제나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고 열정적으로 달리시는 분들이죠. 하지만 작년 가을부터 이분들이 많이 지치셨어요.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더라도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은 분들이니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비가 온 뒤 하늘은 더욱 맑고 청량해지기 마련입니다. 지금 겪고 계신 어려움은 40대를 맞이하며 겪는 작은 성장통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더 큰 성장을 위한 과정으로 받아들이셨으면 합니다. 신령님과 함께 여러분의 길이 환하게 열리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일이 찾아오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힘내세요.